세희, 작은 거 말고 큰 거 가져간다 했지? 캐리어.
어.
오케이, 알겠어. 그럼 일단은 작은 건 밀어두고 오빠가 가져올게. 일단 이거 좀 펴봐. 이게 가져와 놓고 한 번도 안 입은 옷이잖아.
네. 왜? 아니,
<laughs> 어쨌든 그건 다 빼는 거지.
다 빼고 채워야지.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고생했다. 짠. 저희가 이제 영상을 키게 된 이유가 사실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키위 공장 해고당한 영상 있잖아. 그게 이제 알고리즘을 타가지고 지금 현재 조회수가 한 25,000에서 7,000? 오늘 기준으로. 일단 너무 감사드리다고 인사를 좀 드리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영상이 올라가고 난 뒤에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해주셨어요. 같이 이제 막 일을 구하는 방법부터 영주권 따는 법이라든지 이것저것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안타깝게도 몇몇 댓글들이 조금 아쉬운, 안 좋은 댓글들이 좀 있더라고.
안 좋은 댓글들이 보였다.
이것 때문에도 욕을 <laughs> 먹었는데, 이거는 일자리를 구하러 가는데 플립플랍을 신고 간 점 죄송합니다.
<laughs> 먹어가지고 빨리 해명해.
다시는 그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못은 인정하고.
옷도 좀 깔끔하게 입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거는 사실 그냥 좀 우리가 웃어 넘겼는데 청춘이 아깝다 라는 댓글이 달렸잖아. 뭐 이제 해외 나가서 기술을 배우는 것도 아닌데 왜 이러고 다니는지 모르겠다. 사실 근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 왜냐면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르니까. 이런 일이 생긴 이유가 우리에 대한 상황이나 또 우리가 영상에서 한 번도 제대로 얘기해 본 적이 없잖아. 저희가 이제 영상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일반적인 여행 영상 유튜버가 아니라 우리가 살 곳을 우리가 정하자 라는 계획으로 저희는 해외를 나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선택했던 나라가 뉴질랜드였고, 다른 나라도 다니면서 저희가 살고 싶은 나라가 결정이 된다면 그곳에 정착해 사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는 게 저희의 목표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오해가 없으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그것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일자리 구했는지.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때 해고되고 나서 한 3주 정도 쉬고 나서 여기 집에서 6분 거리에 있는 홍합 공장에 취직을 해가지고 뉴질랜드 하면 또 키위, 초록홍합인데 우리가 둘 다 거기서 이제 일을 하게 됐잖아.
한 3주 놀다가 정말 운이 좋게도 맞아. 근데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워. 이게 자연 환경이 너무 많이 파괴가 됐다 보니까 원래는 홍합은 시즌이 거의 타지 않는 거의 1년을 하는 일인데 엘니뇨 나니뇨 그것 때문에 바다에 홍합이 안 난대요. 그래서 이번에 시즌을 정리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심지어 시즌이 끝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공장이 문을 닫는 셧다운하는 거여가지고.
맞아, 맞아. 공장을 한 3년 닫을지 얼마나 닫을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모른다고.
그래서 참 좀 마음이 좀 아팠어, 그치? 시즌이 끝나면서 이제 시즌 파티를 했는데 시즌 파티하면서 막 사람들 울고 막.
오빠도 울었잖아.
저도 <laughs>
<laughs> 3주 일했는데 울었잖아.
Welcome to this amazing, colorful event. The idea is that we wanted to have one last good send-off our own ways, in the best possible way. Thank you so much, guys.
여기 회사 와서 있는 한 달 동안 진짜 행복했어. 그리고 눈물 날 것 같지? 와. 그러니까 이 사람들 막 이렇게 안으면서 인사하는 거 보니까 어떤 마음이 조금 알 것 같아가지고 그분들의 표정을 보면서 난 정말 신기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일하는 곳이 힘들고 돈 버는 곳이잖아. 근데 정말 일자리, 일터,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니까 많은 걸 깨닫고 배웠던 것 같아. 그분들 보면서. 그래서 아무튼 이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2주 뒤에 한국에 돌아가게 됐거든요.
12월에 여동생 결혼식이 있어서 그때 이제 완전 정리하고 들어가는 걸로 처음에 계획을 했었는데 축복이 찾아와서 여동생의 결혼식이 앞당겨지게 돼가지고.
맞지.
어? 할머니 당첨 이거 뭐야?
글씨도 뭐 있냐 할아버지.
아, 이거 뭔데 그래?
뭐 당첨됐네.
오?
할아버지가 당첨됐어.
쌍둥이야?
아, 쌍둥이 아니야.
이제 한국 돌아가는 게 워홀을 끝내려고 돌아가는 건 아니고 원래는 12월이었던 예정이 그냥 7월로 좀 앞당겨졌다. 한국에 다녀와서 4주 뒤에 남섬으로 떠납니다.
예!
예!
드디어 finally 예!
<laughs> 원래 정말 뉴질랜드 와서 살아보고 싶었던 곳이 치치였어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진짜? 그때부터 지치였어? 그냥?
왜냐면 치치라는 도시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예전에 지진으로 인해서 뉴스가 한번 난 적이 있었어. 그때 이제 그거와 관련해서 찾아보고 알아보다가 치치라는 마을을 봤는데 너무 이쁜 거야. 내가 앞으로 살 곳은 저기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획은 북섬 제일 끝 북단에서 시작을 해서 한 로드 트립으로 북섬을 한번 싹 훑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행 그리고 저희 일자리 구하는 것들 계속 업로드 할 예정이고, 또 이거는 진짜 말할까 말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부분인데 짧게만 말씀을 드리면 영주권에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딱 지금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서 4대 체육교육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원 자격증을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상태고 그 방향으로 아마 영주권을 좀 도전을 할 것 같아요. 왜 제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은 결과가 나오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워낙 이제 댓글에 걱정을 해주신 분들도 많고 조언해주신 분도 너무 많으니까 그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영주권에 대한 결과는 어느 정도 좀 진전이 되면 그때 또 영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돌아가기 전에 선물을 사러 지금 갈 거잖아. 근데 가기 전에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거기 잠깐 들렸다 갈 겁니다. 오늘 약속은 프랑스 친구를 제가 알게 됐는데 그 친구가 어렸을 때 여자 프로 농구 선수를 했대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1대1을 졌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친구가 오늘 갑자기 인스타로 revenge 신청을 해가지고 농구 좀 하다가 갈 계획입니다.
한국말 하지 마!
재밌었지?
응.
어. 이제 우리 한국 돌아갈 때 사야 될 쇼핑하러 갑시다. Go go. 세희가 말한 그 tea집이지? 찻집이지? 찻집 가보자. 좋네. 와.
뭔가 진짜 딱 선물용으로 너무 좋지 않아? 이게 호주 브랜드래.
아, T2 이게?
응. 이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무슨 tea야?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 이게 다 breakfast tea 종류가 다 뉴질랜드 breakfast 있고.
아, 이거면 충분히 다 나누겠다.
Thank you.
얼만데요?
70불. 원래 146불인데.
I love all the little tins. I've got an obsession.
아, 야.
<laughs> Yeah.
<laughs> 셀치 알고.
One each?
어때? What?
맛있어. 깔끔해.
Can I have this one, please?
Yeah. Would you prefer loose leaf or tea bags?
Tea bag.
Tea bags? For sure.
Yeah.
Also here, the last one, 15, so even cheaper.
Ah, this one.
And you get the tin as well, so.
Oh, yeah.
일단 최소 10개는 담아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뭐 살 건데? 세희는 몇 개 살까? 오빠는 엄마, 동생, 셋, 넷, 다섯, 친구들. 아, 재현이 빼. <laughs> 재현이 뉴질랜드 1년 살았으니까 빼. 아, 몰라, 한 20개 사. 20개면 잠깐만 150달러야? 빡세다.
일단 맛있는 게 헤이즐넛하고 아몬드가 맛있다고 하네.
종류별로 2개씩 사자.
13개.
13개? 13개면 돼? 그러면 우리 총 한 15만원치 초콜릿 샀네. 저희 그러면 이제 영양제만 사면 되니까 그거는 에필로그에서 이제 놓도록 하고, 그리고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 잊지 마시고요. <laughs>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 앞으로 계획들 한번 열심히 잘 지켜나가는 모습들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근데 보통 영양제라는 게 원래 100개를 사면 30개 먹고 70개를 버리는 거야.
아니, 어른들은 다 챙겨 드시지. 우리 같이 그래서 그렇지.
그래?